선생님, 이런 틀에 박힌 발레보다는 좀 더 자유로운 춤을 추고 싶어요.
틀에 박히다니요? 이건 전통과 최고의 기술로 짜여진 완벽한 발레입니다. 망고스틴 아가씨는 300년 전통에 빛나는 유서 깊은 귀족 가문의 자제로서 당연히 이 훌륭한 춤을 춰야 하고요. 발레 수업 후에는 예절 수업, 펜싱과 승마 수업에 이어서 아버님의 파티에 가야 합니다.
싫어, 싫어! 난 내가 좋아하는 춤을 추고 싶어. 그리고 친구도 사귀고 싶고 같이 노래방도 가고 싶단 말이야!
망고스틴, USB 우주에 온 걸 환영한다.
USB 우주?
네 마음속 깊은 곳에 있는 불만의 씨앗을 키워주겠다. 우아함과 거짓 미소의 가면을 벗고 규칙과 질서를 파괴하며 세상을 향해 마음껏 분노를 뿌려라.